영탁과 유지우의 듀엣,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 큰 화제 예고. 영탁 프로그램 떠나기 전 유지우와 함께 전설적인 무대 만들고 싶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미스터트롯 삼 회 방송이 다가오면서 팬들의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 특히 다음 방송에서는 영탁과 유지우의 듀엣 무대가 큰 화제를 일으킬 것으로 예상된다. 두 트로트 가수는 개성과 음악적 실력으로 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들의 만남은 이미 예고된 바와 같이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다. 이 두 사람의 협업은 단순히 노래의 조합뿐만 아니라 무대의 모든 요소들이 완벽하게 어우러질 것으로 보인다. 또한 영탁이 미스터트롯 삼를 떠나기 전에 유지우와 함께 듀엣 무대를 펼치겠다고 한 의사는 더욱 많은 관심을 집중시켰다. 일. 영탁, 트로트계의 대세 스타. 영탁은 트로트계의 대표적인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감미롭고도 힘있는 목소리로 각종 방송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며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그의 트로트 음악은 전통적인 요소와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루어 폭넓은 연령대의 팬들을 형성하였다. 특히 미스터트롯 시즌 일 분에서 우승하며 그 이후에도 꾸준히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영탁의 무대는 언제나 감동적이고 폭발적인 에너지를 자랑하며 관객들에게 큰 인상을 남긴다. 그는 항상 무대에서 감정이 실린 노래를 부르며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특한 스타일을 보여준다. 그가 부르는 트로트는 단순히 노래를 넘어서 그의 감정을 담아낸 예술적인 표현으로 다가온다. 많은 팬들은 영탁의 무대를 통해 그가 전하는 진심을 느끼며 그의 노래에 빠져든다. 이. 유지우, 전통 트로트와 젊은 감각의 조화. 반면 유지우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요소를 살리면서도 젊은 감각을 더한 무대로 주목받고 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그의 무대는 탄탄한 실력과 감정을 담은 공연으로 관객들의 찬사를 받았다. 유지우의 목소리는 감성적이고 진지하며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울린다. 특히 그는 무대에서 감정을 풍부하게 표현하며 그만의 독특한 보컬 스타일로 관객을 사로잡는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를 바탕으로 현대적인 해석을 더하여 트로트 장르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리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기술적인 완성도를 넘어서는 감동적인 요소가 돋보인다. 팬들은 유지우의 무대에서 그가 전하는 감정과 음악의 깊이를 느끼며 더욱 그에게 빠져들고 있다. 삼. 두 사람의 만남, 팬들의 기대감 증폭. 영탁과 유지우의 듀엣 무대는 두 사람의 개성 있는 목소리와 스타일이 어떻게 결합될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낸다. 특히 영탁이 미스터트롯 삼를 떠나기 전에 유지우와 함께 듀엣을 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다는 점에서 팬들의 관심이 더욱 커지고 있다.
영탁은 그동안 수많은 무대를 경험하며 얻은 노하우와 자신감을 바탕으로 유지우와 함께 전설적인 무대를 만들고 싶다고 전했다. 이는 팬들에게 큰 기대감을 안겨주었다. 두 사람의 듀엣 무대는 그들의 개성과 감정이 잘 결합되어 단순한 협업을 넘어서는 특별한 무대가 될 것이다. 영탁의 감미롭고 힘있는 목소리와 유지우의 감성적이고 깊이 있는 보컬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관객들에게 더욱 풍성한 감동을 전달할 것이다. 이들은 단지 음악적 실력만이 아니라 무대에서의 화려한 매너와 이미지, 그리고 안무까지 모두 완벽하게 갖추어 나가며 무대를 완성할 것이다. 사. 무대 구성, 전통과 현대의 절묘한 결합. 이번 듀엣 무대는 단순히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 구성, 안무, 이미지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하게 결합될 것으로 예상된다. 트로트라는 장르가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는 전통적인 요소와 두 사람의 현대적인 감각이 결합되어 새로운 매력을 발산할 것이다. 두 사람은 자신들의 개성을 드러내며 동시에 트로트 장르의 고유한 매력을 살려 새로운 트로트의 해석을 선보일 것이다. 팬들은 이 무대를 통해 전통적인 트로트가 현대적인 감각과 결합하여 얼마나 다채롭고 세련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영탁과 유지우는 그들의 듀엣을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새로운 접근을 제시하며 트로트 팬들에게 큰 충격과 감동을 안길 것이다. 오. 영탁의 마지막 무대, 특별한 의미. 영탁이 미스터트롯 삼를 떠나기 전에 유지우와 함께 듀엣 무대를 펼치겠다고 한 이유는 단순히 무대 위의 호흡을 맞추기 위해서만은 아니다. 그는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친분을 바탕으로 팬들에게 더 큰 감동을 전달하고 싶다는 깊은 마음을 전했다. 이 듀엣 무대는 영탁이 미스터트롯 삼에서 보여줄 수 있는 마지막 감동적인 무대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팬들은 이 무대를 통해 영탁의 마지막 순간을 함께하며 그가 쌓아온 음악적 여정을 되새길 수 있을 것이다. 육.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적인 무대 예고. 영탁과 유지우의 듀엣 무대는 단순히 경연의 일환이 아니라 트로트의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적인 순간이 될 가능성이 크다. 두 사람은 무대에서 그들의 개성과 감정을 교차시키며 음악적으로도 큰 의미를 가진 작품을 만들어갈 것이다. 이 무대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고유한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새로운 해석과 색깔을 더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팬들은 이 무대가 트로트 역사에 길이 남을 명장면으로 기록될 것이라 믿고 있다. 그들의 듀엣은 단순히 두 사람의 협업을 넘어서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영탁과 유지우가 펼칠 듀엣 무대는 그야말로 트로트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남을 것이다. 칠. 팬들의 반응과 기대감.
영탁과 유지우의 듀엣 무대는 방송이 시작되기 전부터 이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일으켰다. 팬들은 이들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트로트의 매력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며 그들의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특히 두 사람의 목소리가 조화를 이루는 순간을 상상하며 그들의 무대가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궁금해하는 팬들이 많다. 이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영탁과 유지우는 그들의 음악적 열정과 진심을 담아 관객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전달할 것이다. 팬들은 이 무대가 트로트의 역사에 새로운 장을 여는 순간이 될 것이라 믿고 있으며 그들의 듀엣 무대가 방송 후 오랫동안 회자될 것이라 예상하고 있다. 팔. 결론, 트로트의 새로운 전환점을 예고하는 무대. 영탁과 유지우의 듀엣 무대는 트로트 팬들에게 많은 의미를 지닌다. 그들은 단순히 경쟁자가 아니라 서로의 개성과 음악적 스타일을 존중하며 협력할 수 있는 완벽한 파트너가 될 것이다. 이 무대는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지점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예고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 팬들은 이 특별한 듀엣 무대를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래에 대한 희망과 기대를 품고 있으며 이들의 무대는 앞으로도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